우리는 간절히 바랬던 윤석열 파면 이후 많은 시민들은 소중한 일상으로 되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기에 있는 우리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돌아가야 할 일상이 계엄과 다름없는 시민들이 여전히 광장에, 고공에, 그리고 거리에 남아있음을 알기에 저는 다시 이곳 광화문에 섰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 간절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진보는 사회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기존 질서를 깨는 것입니다. 싸우는 노동자가 이를 악물고 고공에 오르는 세상을 바꾸어 모든 고공농성 노동자가 땅으로 내려올 수 있게 하는 것이 진보입니다. 여성이라는 이름으로 다치고 죽어가는 세상을 바꾸어 모든 여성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이 진보입니다. 성소수자, 장애인, 이주민을 차별하고 억압하는 세상을 바꾸어 모든 사회적 소수자가 존재하는 그대로 존중받게 하는 것이 진짜 진보입니다. 이 모든 것은 진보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우리 헌법에 새겨진 민주주의의 약속입니다. 오랫동안 지켜내지 못한, 지켜지지 못한 약속입니다. 마침내 이 오랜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번 대통령 선거에 권영국이 출마합니다. 진보 정치를 둘러싼 조건들이 무엇 하나 쉬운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두려움과 어려움을 정면으로 마주하겠습니다. 정의당, 노동당, 녹색당, 진보삼당과 민주노총 산하의 산별노조들, 그리고 전국의 노동운동, 사회운동 단체가 절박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마침내 하나가 된 진보가 다시 용기를 내어 새롭게 변화될 세상을 위해 한 발 한 발을 떼어나가겠습니다. 우리가 마주하고 싶은 변화된 세상을 향한 꿈이 있습니다. 진보가 지켜내야 할 그 존재들이 있기 때문에 저 권영국 수많은 동지들과 함께 다시 한번 용기를 내겠습니다.
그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언제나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나 꿈을 꾸는 자에게만 그 꿈이 현실이 될 것입니다. 동지 여러분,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의 이 첫걸음에 함께 해주십시오. 우리는 차별받고 불평등한 잘못된 세상을 우리 힘으로 바꾸어 내겠습니다.